마이클 세일러가 이끄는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매입 속도를 다소 조절한 가운데 의료기술 업체 셈러 사이언티픽은 오히려 매입 규모를 확대하며 상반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5월 5일 보도에서 스트래티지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보고서를 인용해 지난 4월 28일부터 5월 4일까지 1,895 비트코인을 약 1억 80만 달러에 매입했다고 전했습니다. 개당 평균 매입가는 95,167달러입니다. 이번 매입량은 스트래티지가 올 들어 집행한 거래 중 가장 적은 수준 중 하나로 지난 3월에 130 비트코인 매입과 함께 소규모 매입 사례로 분류됩니다. 반면 셈러 사이언티픽은 비트코인 투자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해당 기업은 4월 30일부터 5월 2일까지 사흘간 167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하며 총 1,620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평균 매입가는 97,093달러로 지난 4월 25일 111 비트코인을 매입했던 기록보다 50% 이상 늘어난 규모입니다. 셈러의 누적 보유량은 3,634 비트코인으로 총 투자액은 3억 2,023만 달러, 평균 매입 가격은 88,668달러로 집계됐습니다. 한편 스트래티지의 보유량은 여전히 압도적입니다. 5월 4일 기준 스트래티지는 총 55만 5,450 비트코인을 보유 중이며 평균 매입 가격은 68,550달러입니다.